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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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빼면 돼, 빼면 돼, 빼면 돼.
미쳐 날뛰고
왜 한 대를 안 죽네?
나이스 타.
아니, 거북이 폼이라서 안 죽은 거 아니야 저거?
맞아, 거북이 펌프.
딱 한 칸으로 살아남았어. 그냥.
야, 어디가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일로 오세요. 일로 일로 일로. 오케이. 뒤에 우디르. 뒤에 우디르.
안 돼!
당했습니다.
어디로
이거 됨?
나 내려가는 중.